파리 비엔날레 참석하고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는 비행기를 탔을 때 그때 내가 생각이 뭐였냐면 이건용이라는 몸이 프랑스라는 곳에 땅에 있다가 그 다음에 그 몸이 다시 한국이라는 곳으로 이동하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한 거야. 예술이라는 것이 그 매체가 작가를 떠나서 그 바깥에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작가 이 몸 자체도 예술이 될 수 있구나. 그러면서 이벤트가 시작된 거야. 퍼포먼스가 시작된 거야. 이건용의 퍼포먼스가. 그래가지고 내 이름은 내가 명명해 놓은 건데 이벤트 로지컬해요. 페인팅이라는 거하고 퍼포먼스라든가 액션이라든가 뭐 이런 거하고 따로따로 있는 거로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고 철저하게 그 장르 의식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내 인식의 측면에서 보면은 전혀 나는 그거 상관이 없는 거죠. 그래서 나는 신체의 순수한 그 현상 또 구조에 의해서 탄생되어지는 상황을 갖다가 그린다라는 방법으로 받아들인 거야. 그래서 처음에 내 그 드로잉은 제목이 뭐였냐면 The Method of Drawing이었어요. 그리는 방법이었어요. 그리는 방법. 어떻게 그리는 것은 탄생됐는가? 어떤 것이 그리는 것인가? 그런 걸 내가 지목했던 거죠. 그러다가 그 다음에 body drawing이라고 그러고, 그 다음에 최근에 와서는 bodyscape라고 해요. 그렇게 신체의 그 현상의 하나의 어떤 상황, 풍경으로 이제는 바라보는 거죠. 내 키만한 판넬을 앞에다 놓고 팔을 넘겨서 긋는 거죠. 그러니까 짧은 선밖에 안 나와요. 그 다음에 그것을 잘라낸 다음에 팔이 더 들어가요. 그러면서 더 긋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팔이 완전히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선을 갖다가 긴 선을 긋고, 그 다음에 이 허리 정도 왔을 때 허리를 굽혀가지고 선을 긋습니다. 만약 내가 기계체조를 전공했으면 끝까지 다 했을 거예요. 근데 그 자연스럽게 닿는 부분까지만 선을 긋는 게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단계입니다. 그 다음에 그것까지 제거한 다음에 일일이 선을 내려다 보면서 직선을 그은 것이 마지막 단계입니다. 이것도 우리 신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기능을 통해서 또 내 키만한 한계의 판넬을 단계적으로 제거하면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난 현상이지 더 슈퍼하려든가 더 무엇을 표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. 나는 소통의 문제를 갖다 예술과 같이 어려서부터 생각했기 때문에 직접 내 예술을 갖다가 다른 사람이 하고 체험하는 것을 중요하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그 예술적인 체험을 통해서 이건용이라는 작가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닌가. 이제 비엔날레에서 어린애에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오른팔과 왼팔을 갖다가 선을 긋는 현상들이 이제 생길 텐데, 나는 거기에 상당히 기대하고 있고, 어떤 선들이 나올까? 그 순수하게 그어지는 선과 색깔을 나는 보려고 합니다.